지난화의 블던.
그만 죽어라.
사라져라.
뭐, 무슨?
응? 이 능력은 설마 안동님?
정말 신족을 잡게 되다니. 신족을 잡는 건 둘째치고 그때 무리를 너무 많이 했나. 진짜 엄청 피곤하네. 거의 10시간을 넘게 잤어. 아, 밥이나 먹어야겠다. 블던이 걔는 나보다 잠이 많은 놈이니까 아마 아직도 자고 있겠지. 야, 블던아, 일어나. 아, 빨리 일어나라고. 밥 먹으러 가자. 블던아? 뭐야, 벌써 일어난 건가? 제프님한테 물어봐야겠네. 제프님, 혹시 블던이 못 봤어요?
아, 블던 걔는 잠시 어디 갔어.
어딜 가요? 혼자 간 거예요?
혼자 갔지.
뭐야, 왜 이렇게 수상하지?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아,
그냥 알려줘.
니아.
니아님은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블던 그 아이는 지금 남은 상급 신족과 싸우기 위해서 다시 신계로 이동했어. 아마 이제는 신족을 잡기 전까지는 내려오지 않겠지. 아니면 영원히 못 볼 수도 있고.
네? 그게 무슨...
니아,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면.
하지만 사냥꾼 역시 동료 아닌가? 동료라면 블던 그 아이의 선택을 존중해줘.
뭐라는 거예요? 블던이한텐 제가 죽어도 같이 죽을 테니까 죽기 전까진 같이 싸우기로 말해줬단 말이에요.
죽기 전까지 같이 싸운다라. 우리조차도 어떻게 못하는 그 상급 신족 앞에서? 너는 그 신족 앞에서 뭘 할 수 있지?
그야 여태까지 모은 용족의 오브를 이용해서.
그 오브가 과연 상급 신족에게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는 오히려 블던에게 방해만 될 뿐이야. 그저 여기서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게 너가 할 일이야. 알겠어?
그럴 순 없어요. 저 혼자라도 갈 거예요.
꼬바바.
공간전이!
안 돼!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공간 전이가 통하질 않아?
이건 중간계와 신계를 이어주는 다리를 신족 중 하나가 끄는 것 같아.
뭐라고요? 그럼 신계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꼬바바, 진정해라. 정말로 그런 공간 전이가 아니라면 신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젠장, 젠장! 그저 손 놓고 보기만 하라니. 제발 살아서 돌아와라.
안동님도 같이 싸워주는데 이렇게까지 밀린다고?
네 놈과 우리는 살아온 시간 자체가 다르다고. 억겹의 시간을 살아오며 생명력을 모아온 우리를 감히 갓 태어난 용족 따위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게 어리석은 거야. 흡! 공간 파괴!
무로 돌아가라!
파괴의 신인 나의 능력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거지?
하급 신족이라 해서 능력이 아예 없진 않거든? 너희도 그저 강한 능력이라서가 아닌 생명력이 많아서 강한 것뿐이잖아.
이런 건방진.
그 입을 다물게 해주지. 벵갈, 천년의 생명력을 써서 가는 거야.
말 안 해도 그렇게 하려고 했어. 흡! 천년의 생명력!
개방, 강화.
에? 천년의 생명력!
최대한 보조할게요.
지금 당장 죽여주마. 생명력을 얼마든 써서 죽인다.
정염의 일격!
공간 파괴! 또다시 천년의 생명력!
그렇다면 나도 천년의 생명력!
다시 천년의 생명력!
천년의 생명력! 계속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듯이 기억이 보여. 근데 도대체 이건 무슨 기억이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명력 소모전으로 가면 결국 생명력이 한참 부족한 내가 무조건 지게 될 거야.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야 해.
이건 과거의 기억? 아까 신족하고 부딪힐 때마다 조금씩 과거에 대한 기억이 보인 거였구나. 근데 여기는...
업! 화염강타! 일반적인 용족의 공격으로는 신족들에게 피해를 입히기 힘들어. 하지만 업화의 불은 다르지. 업화의 불. 말 그대로 업화를 불태운다는 말이다. 그저 상대를 태우는 공격이 아닌 상대의 죄가 크면 클수록 더욱 강하게 불태우는 기술이다. 니놈들같이 약한 신족놈들한테는 순식간에 불타 사라질 거다! 미래의 고대룡이여. 아마 이 순간도 보고 있겠지. 혹시라도 힘차이 때문에 신족을 쓰러뜨리지 못할 때라면 오늘 이 일을 떠올려라. 화룡족의 업화의 불은 불에 타는 대상이라면 그에게만큼은 최강의 기술이다. 그리고 나는 그 업화의 불을 사용할 수 있는 고대룡족이라서 고대룡족 최강의 자리까지 온 것이지.
잠시만. 그렇다는 얘기는 붉은 불꽃의 기술보다 훨씬 뜨거운 푸른 불꽃이라면 효과는 더 강력할 거야. 거기에 여의주의 힘을 더하게 된다면 이기지 못할 것도 없다.
갑자기 뭐야?
알게 됐어. 너희 신족들을 죽일 수 있는 방법.
뭐? 이제 한계까지 밀어붙여지더니 정신이 나간 거야? 헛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그만 끝내지. 공간파...
업화의 불!
뭐? 무슨... 몸이 불타고 있어? 하지만 이따위 불은 끄면 그만...
끌 수 없을 거야. 영원히 타올라라, 푸른 불꽃!
크렘!
아, 알겠어. 개방, 재생!
무로 돌아가라!
<laughs> 능력이 써지지 않아.
그럼 이제 마무리다! 청염의 맹세!
어떻게 이런... 안 돼. 여기까지 와서... 으악!
아직 괜찮아. 내가 살려줄...
한 번 더, 무로 돌아가라!
이렇게 지게 된다고?
아직 괜찮아. 내가 살려줄...
한 번 더! 무로 돌아가라! 블던님, 지금이에요!
흡! 청염의 일격!
이렇게 지게 된다고? 안 되는데.
겨우, 겨우 이겼다.
<laughs>
안동님! 안동님, 괜찮아요?
괜찮긴 하지만 제 능력은 생명력 소모가 엄청나게 심한 능력이에요. 방금 싸움에서 거의 다 썼어요. 이제 100년의 생명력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건...
맞아요. 마지막 최종 우주의 신은 이제 블던님 혼자서 쓰러뜨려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도 상대하는 곳까지는 같이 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제 능력이 필요할 수도 있을 테니까.
아니, 하지만 여기서 쉬시는 게...
아니요. 저는 무조건 따라갈 겁니다.
아, 알겠어요. 그럼 길 안내를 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정말 이 마지막 싸움만 이기면 모든 게 끝난다고요. 여기는 신계 중심부. 아마 모르스가 살던 곳과 비슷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네, 맞아요.
하지만 이곳은 오로지 우주의 신을 위해서 만든 지역이에요. 이곳에서는 우주의 신이 거의 무적이나 다름없으니까 최대한 조심해서 싸워주세요.
알겠어요. 그럼 이제 우주의 신을 찾으러 가볼까...
아, 나는 굳이 찾아오지 않아도 돼.
무슨...
나왔다! 우주의 신, 달이.